샬롬, 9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 맘 다해 예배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지난 한 달을 사랑, 평강, 기쁨, 감사 이런 마음이 가득하게 보내셨나요? 아니면은 분노, 두려움, 걱정, 염려가 가득한 시간으로 보내셨나요? 세상을 움직이는 힘은 딱 두 가지입니다. 바로 사랑과 분노입니다. 똑같은 상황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사랑하고 용서할 것인지, 아니면 아주 정당하게 화를 내고 싸우고 상대방을 공격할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한 사람의 정당한 분노로 시작됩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왕이 된 이후에 백성들의 고통을 해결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유다와 베냐민 지파 일부를 제외한 다른 지파들이 반란을 일으켜 북이스라엘 왕국을 세웠죠. 르호보암은 크게 분노했습니다. 온 나라의 절반 이상이 왕인 자신을 등지고 아예 나라를 따로 세워버렸으니 국왕이 된 입장에서 당연히 화가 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18만 명이나 되는 군대를 모아서 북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자신에게 반기를 든 세력을 응징하고 다시 나라의 질서를 찾기 위한 아주 정당한, 정상적으로 보이는 선택을 한 것이죠. 그런데 그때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4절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다 집으로 돌아가라. 르호보암, 지금 화를 가라앉히고 집으로 돌아가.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결국 르호보암과 그의 군대는 북이스라엘을 향한 진군을 멈추고 각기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역사는 이후로 수백 년 동안 남과 북이 분열된 채로 쓰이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지금 정당하게 화내도 될 만한 상황에 처해 있으십니까? 예를 들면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누군가가 험담을 한다거나, 나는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혼자 막 고군분투하고 있는데 다른 이는 그 노력에 편승해서 자신의 이득만 취하는 그런 상황을 겪고 있지 않으신가요? 곧 명절이죠. 추석이 다가오는데 가족들 간에 오가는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감정이 요동치는 그런 일들, 혹은 직장에서 억울하게 오해를 받아서 관계가 끊어지고 불이익을 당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런 일들은 우리 평생에 걸쳐서 수시로 일어납니다. 어떻게든 막고 싶지만 사실 막아지지가 않죠. 그리고 그때마다 내가 지금 가만히 있으면 앞으로 이런 일이 또 생길 거야. 나를 만만하게 보이도록 하면 안 되겠어. 내가 이렇게 화내는 건 당연한 거야. 라는 그런 마음으로 분노를 쏟아내게 됩니다. 심지어 다른 사람들도 이런 상황 앞에서 아유 참아 이러지 않고 아유 그런 상황에서 가만히 있으셨어요? 가서 한마디 하세요. 뭐 이렇게 응원해 주기도 하죠. 맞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부당한 상황에서 화를 낼 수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정을 선물로 주셨죠. 그런데 그 동시에 우리가 그 감정에 지배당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오직 그분의 말씀과 계획에 맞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것이죠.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참을 수 없는데, 너무 자존심 상하는데 이 가슴 속에서 터져나오는 분노의 감정을 가라앉히고 18만 명의 군대를 물리는 선택을 하는 것은 무엇보다 더 어려운 것이지 않겠습니까? 사실 이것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죄인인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는 분노를 따라가지 않도록 선택하는 모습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감정이 아닌 주님을 향한 믿음을 따라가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그 답이 있습니다. 4절의 한 부분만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아멘. 주님은 그냥 막무가내로 아유 싸우지 말고 착하게 살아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냥 네가 지고 살아. 지는 게 이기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지도 않으십니다. 이 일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분단된 이 일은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다. 지금 이 모든 상황은 나 하나님이 선하신 목적 가운데 주관하고 있다. 내가 한 일이야. 그러니까 화내지 않아도 돼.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완전하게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어려움 앞에서 또 분노가 일어나는 사건 앞에서 정당하게 화내고 감정 따라 맘대로 해도 될 것만 같은 그 상황에서 잠시 걸음을 멈추고 주님을 바라봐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해야 하겠습니다. 주님, 이 일도 다 주님 안에 속해 있죠. 제가 무엇을 하길 바라시나요? 주님의 백성으로서 어떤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시나요? 주님 뜻대로 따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죽음을 맞이한 사람의 가장 큰 특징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그것은 바로 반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늘로 찔러도 주먹으로 때려도 볼을 세게 꼬집어도 사실 죽은 자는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저와 여러분, 예수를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이미 죽었다라고 선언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아멘. 크고 작은 일 가운데 내 맘대로, 내 감정, 내 생각대로 반응하던 우리의 자아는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결코 이런 어려움을 주실 분이 아니셔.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이뤄주실 거야 라고 생각하는 나의 이기적인 마음도 이미 죽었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유일하게 살아있는 분은 오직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그날부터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100% 주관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기초 위에서 분노하고 미워하고 죽이고 빼앗는 그 세상의 일을 멈추고 십자가의 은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섬기고 살려주는 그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결코 변하지 않는 약속의 말씀을 주신 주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감격 예배를 드리고 또 명절에 만나는 모든 가족, 친지, 이웃분들 진심으로 섬기고 그렇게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을 더욱 선명하게 전하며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 억울해 보이고 힘들고 때로는 화내도 될 만한 그런 일들조차도 주님이 주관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으로부터 나온 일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선하신 계획을 정말로 믿고 전심으로 믿고, 주님, 나는 주님 안에서 죽었습니다. 주님이 내 삶에 사십니다. 이 고백으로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오늘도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명절이 다가오는데 이 명절에 나를 사용하셔서 한 영혼에게, 가족에게, 친지에게, 나의 이웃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